여러 가지 당류를 섭취하기 위해서 과일을 드셔야 되는 건 단지 심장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다른 문제보다도 저는 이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면역력을 키우는데도 이 당 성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. 음. 근데 이 당이라고 하면 그냥 설탕, 뭐 과당과 포도당만으로 이루어진 이 두 가지 당만 들어와서는 면역력이 키워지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한 여덟 가지 정도의 필수 당이 필요하다라고 어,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 가지 그 당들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이 과일만큼 좋은 게 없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당 단백질이 하는 일은 세포와 세포 간의 정보를 교신을 합니다. 그러니까 외부에서 세균이 들어오면 면역세포가 가서 적인지 아군인지를 판단하는 것도 이 당 단백질이 건강하게 있어야 되고요. 또 정자와 난자가 만날 때도 당 단백질이 작용을 해서 이 정자를 받아들일지 말지를 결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불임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건강한 당을 섭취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수도 있죠.
예. 그런데.